네, 안녕하세요. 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커피의 역사 중에 블랜드 커피의 탄생에 대해서 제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에디오피아에서 탄생된 커피가 예멘으로 가서 예멘에서 그 다음에 인도와 인도네시아는 다른 나라를 그랬죠. 예, 그 지역으로 커피가 이식이 된, 옮겨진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예멘 그 밑에 모카라는 항구에서 우리가 커피를 유럽으로 수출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기억나시죠? 네. 자, 근데 그때 인도와 인도네시아 지역에, 특히 인도네시아 자바 지역에서, 그죠? 커피가 많이 이제 수확이 됐는데요. 근데 이 커피들이 모카 커피처럼, 저 모카 커피 제가 설명을 드렸죠. 모카는 초콜릿이라는 뜻도 있고 에디오피아, 예멘 커피를 뜻하는 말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에디오피아와 예멘 커피는요, 어떤 향이 나냐 하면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군고구마 껍질이 타는 느낌, 또 서양 사람들한테는 강한 초콜릿 맛 아시죠? 그러니까 100% 카카오, 우유나 설탕이 들어간 그런 초콜릿 말고요, 100% 카카오 같은 그런 맛을 느꼈습니다. 근데 인도나 인도네시아에서 나온 커피는 그런 맛이 안 났던 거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이 커피를 안 먹었던 겁니다. 예. 그러면 이 장사꾼들이 포기를 할까요? 장사꾼들은 절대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나쁜 짓을 하는 겁니다. 예, 과거에 우리나라에, 그죠? 영광에 영광굴비가 되게 맛있었잖아요. 근데 영광에 굴비가 많이 안 나니까 중국산 굴비를 가지고 와서 영광에 가서 가공을 해서 영광굴비라고 파란 것처럼 어떻게 해요? 인도나 인도네시아에서 자란 커피를 모카 항구로 가지고 왔던 겁니다. 가져와서 여기서 가공을 해서 팔아서 모카 커피라고 팔았던 겁니다. 그러면 모카 향 같은, 즉 우리나라 사람들만 느끼는 어떤 군고구마 껍질이 탄 느낌, 아니면 서양 사람들이 느끼는 그 강한 초콜릿 맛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그래도 안 나왔던 겁니다. 왜? 그 지역의 떼루아라 그러죠. 그죠? 그 지역의 자연 환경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런 맛이 안 났던 거죠. 그러니까 또 장사꾼들이 또, 나쁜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에디오피아나 예멘에서 나온 커피하고 섞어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카 자바 블렌딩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보셨다고요? 예, 못 들어본 분도 있고요. 예, 들어본 분도 있습니다만은 이 모카자바 블렌딩 커피는, 즉 블렌드 커피는 이렇게 해서 탄생이 된 겁니다. 그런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뭐 다행이라고 봐야 되겠죠. 커피의 역사에 있어서. 무슨 말이에요? 에티오피아나 예멘 커피는 향이 되게 강한 커피고요. 예, 모카 커피는 인도네시아 자바 커피는 맛이 되게 강한 커피입니다. 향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뭐 2대1로 섞는 분도 있고요. 뭐 1대1로 섞는 분도 있고 비율은 조금씩 다른데 이렇게 섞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맛도 좋고 향도 좋은 제3의 커피가 나온 거. 이게 바로 블렌딩의 시초가 된 거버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잘 알려져 있는 블렌딩이 바로 이 모카자바 블렌딩 이렇게 탄생이 됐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 인도와 인도네시아에서 키워진 커피들이, 예, 바로 지금의 아메리카 대륙, 그래서 중남미 커피, 멕시코부터 아래는 남미의 브라질까지 이렇게 옮겨지는 그 과정에서, 예, 또 커피의 역사에 있어서 또 획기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건 바로 뭐죠? 마일드 커피의 탄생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